어려운 상황 속에서 로또 당첨을 꿈꾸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현실은 5등 당첨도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부분 로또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당첨이 되지 않는 이유를 단순히 내가 운이 없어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로또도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혹시 내가 복권에 당첨이 되지 않는 이유가 단순히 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12월 28일 추첨될 1152회차 로또에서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로또를 구매할 때 많이 실수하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로 통계적으로 근거 없는 번호를 랜덤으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보통 자동으로 구매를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로또는 확률 게임입니다. 로또 공식 홈페이지에서 번호별 통계 자료를 공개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확률적으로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가 분명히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로 자신의 사주학적 기운을 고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로또 당첨자들의 인터뷰를 보면 조상님이 번호를 알려줬다, 좋은 꿈을 꿨다, 이런 인터뷰를 많이 본 적이 있으시죠? 각 개인마다 횡재수가 들어오는 시기와 운때가 들어오는 시기가 달라 그 시기에 맞춰서 로또를 구매해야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로 연속한 번호를 단순 나열하는 것입니다. 1에서 6을 쭉 나열한 번호를 구매하는 분들이 매회차 10,000명 이상 나온다고 합니다. 이분들이 당첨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당첨 확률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또한 당첨이 되더라도 당첨 금액을 나눠 가지면 매우 적은 금액을 가져가겠죠. 그렇다면 어떤 번호로 언제 구매해야 로또에 당첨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통계적 데이터와 사주학적 관점에 따라 12월 28일 추첨될 1152회차 로또에서 당첨 확률이 높은 로또 번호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좋은 기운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을 전달해 주세요. 여러 사람의 마음이 모이면 소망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더 커집니다. 로또 예상번호 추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당첨된 로또 번호를 통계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당첨 횟수가 많은 번호입니다. 34번 총 당첨 횟수 200회, 12번 총 당첨 횟수 195회, 33번 총 당첨 횟수 195회, 43번 총 당첨 횟수 193회, 13번 총 당첨 횟수 192회, 27번 총 당첨 횟수 192회, 17번 총 당첨 횟수 191회, 1번 총 당첨 횟수 190회, 3번 총 당첨 횟수 187회, 6번 총 당첨 횟수 187회. 이 번호들은 1151회차까지 당첨 확률이 높았던 번호로 앞으로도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들입니다. 두 번째로 최근 5주 동안 당첨번호로 등장하지 않은 번호입니다. 1에서 10번 구간에서는 1번, 4번, 5번, 10번 숫자가 아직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11에서 20번 구간에서는 12번, 14번, 17번, 20번 숫자가 아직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21에서 30번 구간에서는 23번, 28번, 30번 숫자가 아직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31에서 40번 구간에서는 31번, 33번, 34번, 40번 숫자가 아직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41에서 45번 구간에서는 41번, 42번, 43번, 44번 숫자가 아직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이 번호들은 최근 5주 동안 당첨번호로 등장하지 않아 곧 당첨번호로 등장할 확률이 높습니다. 다음은 통계적 데이터와 12월 28일의 풍수학적 의미를 고려해서 최종 선정한 번호 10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번호들 중 마음에 드는 번호를 최소 3개 이상 조합하여 로또를 구매해보세요. 당첨 확률을 훨씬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3번 총당첨 횟수 187회로 자주 등장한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 창조성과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며 재정적 기회를 열어줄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성장을 추구하는 결단에 긍정적인 기운을 제공합니다. 5번 최근 출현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안정과 조화를 상징합니다. 점진적인 행운의 축적과 금전적 흐름의 안정화를 기대할 수 있는 번호로 해석됩니다. 12번 총당첨 횟수 195회로 빈출번호 중 하나입니다. 풍수적으로 균형과 안정을 상징하며 금전적 성공과 함께 지속적인 재정적 성과를 도모할 수 있는 번호입니다. 14번 최근 출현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성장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장기적인 성과와 새로운 금전적 기회를 창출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번호입니다. 23번 최근 출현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기회의 확장과 도전을 의미합니다. 금전적 목표를 넓히고 성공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27번 총당첨 횟수 192회로 높은 출현 빈도를 기록한 번호입니다. 풍수적으로 안정과 보호를 상징하며 꾸준한 금전적 성과를 도모할 수 있는 번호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정적 기회를 유지하는 데 유리합니다. 31번 최근 출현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창의적 사고와 결단력을 상징합니다. 중요한 재정적 목표를 성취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번호입니다. 35번 풍수적으로 끈기와 성실함을 상징하는 번호로 장기적인 재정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41번 최근 출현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안정과 보호를 상징합니다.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 신뢰를 높이는 기운을 가지며 위험을 최소화하고 성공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44번 풍수적으로 결단력과 성취를 상징하는 번호입니다. 중요한 금전적 결정을 내릴 때 강력한 에너지를 발휘하며 긍정적인 금전적 성과를 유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3번, 5번, 12번, 14번, 23번, 27번, 31번, 35번, 41번, 44번. 반면 통계적으로 당첨 확률이 낮고 12월 28일에 기운이 좋지 않아 피해야 할 번호도 있습니다. 8번 비교적 낮은 출현 빈도를 기록한 번호로 풍수적으로 불안정과 정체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는 재정적 흐름을 방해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늦추는 기운을 가져올 수 있어 이번 회차에서는 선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18번 최근 출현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혼란과 불확실성을 상징합니다. 이는 재정적 계획을 방해하고 긍정적인 흐름을 약화시키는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는 번호로 해석됩니다. 30번 최근 출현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멈춰있는 에너지와 지연된 흐름을 나타냅니다. 이 번호는 금전적 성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기운을 가지고 있어 긍정적인 결과를 바라는 시점에서는 추천되지 않습니다. 42번 최근 출현하지 않은 번호로 풍수적으로 불확실성과 기회의 상실을 상징합니다. 이는 중요한 재정적 기회를 놓칠 가능성이 높아 신중한 선택이 요구되는 번호입니다. 다음으로 풍수적 방법을 통해 12월 28일에 당첨 확률을 높여줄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2월에 로또를 구매하기에 좋은 날은 수요일과 토요일이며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가 적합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대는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로 로또 당첨 가능성을 높이는 데 유리한 시간입니다. 로또를 구매한 후에는 서랍이나 지갑 속에 로또 용지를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갑 속에서는 다른 영수증이나 종이와 섞이지 않도록 깔끔하게 보관해두면 재물운을 보호하고 긍정적인 금전적 에너지를 집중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집안의 거실이나 창가 근처에 작은 식물을 두면 재물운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금전수나 행운목 같은 식물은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데 좋으며 관리도 쉬워 실내에서 키우기에 적합합니다. 이렇게 풍수적 실천까지 더한다면 로또 당첨 확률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